Hey, what up, Golden?
자, 이번에 할 동작은 바로 암 워킹, 말 그대로 팔로 워킹하는 동작을 할 거예요. 자, 중요한 점. 자, 이제 먼저 발을 좌우로 넓게. 이때 중요한 거는 내려가서 손으로 걸을 건데 무릎이 이 보폭이 스탠스가 좁다 보면은 무릎이 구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을 무조건 핀 상태로 가야 되기 때문에 발을 좀 더 오버해서 넓게 벌려주는 게 더 좋아요. 자, 이때 걸으면서 지면에 손을 대고 하나, 둘, 셋, 한 세 걸음 정도로 손을 일자를 맞춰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이렇게 일자, 지면과 일자, 그 상태에서 다시 복귀. 하나, 둘, 셋, 이때 만세. 하나, 오케이. 이렇게 해서 동작을 하면 되겠습니다. 중요한 점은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고, 네, 무릎이 절대로 구부러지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엉덩이가 마지막 도달 지점에서 엉덩이가 솟구쳐 있으면 안 돼요. 엉덩이를 내린 상태까지 가야 됩니다. 자, 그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렇지. 둘, 복귀. 만세. 한 번 더. 하나, 둘, 하나 더, 셋. 하나 더, 셋. 오케이, 복귀. 그만. 천천히 손 내리고 정면 보고 그만. 오케이.